지금 이대로 두면 아무리 씻고 향수를 뿌려도 주변 공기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시니어분들의 일상 건강을 진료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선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사례 하나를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이영순님은 손주와 함께 살고 계신 분입니다. 올해 초 진료실에 오셨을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샤워를 하루에 두 번씩 하는데도 손주가 제 옆에 오래 못 있어요 였습니다. 평생 깔끔하게 사신 분이었지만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어느 날부터 느끼셨다고 합니다. 피부에 기름기가 달라지고 입이 자주 마르고 땀은 줄었는데 냄새는 오히려 심해졌다고요. 이건 특정 질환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누구에게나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문제는 이 변화를 제대로 관리하는 방법을 모르고 여전히 젊을 때 하던 방식으로 몸을 씻는 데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하루 삼 분만 투자해 냄새의 구십 퍼센트를 줄이는 세정 순서와 생활 루틴을 배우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실제로 효과가 검증된 생활 속 건강 정보를 앞으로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영순님의 변화를 통해 우리가 놓치고 있던 세 가지 포인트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영순님은 첫 진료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씻어도 냄새가 남아요. 하루에 두 번씩 샤워를 해도 그렇네요. 저는 그분의 손등 피부를 살짝 만져보았습니다. 표면은 깨끗했지만 건조했고 피지가 예전보다 딱딱하게 굳어 있었죠. 피부의 기름이 예전처럼 부드럽게 녹지 못하면 공기와 만나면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 땀도 줄어듭니다. 땀은 단순한 물이 아니라 몸속 노폐물을 내보내는 통로예요. 그 통로가 좁아지면 노폐물이 피부 위에 쌓이게 되고 그 위에 세균이 달라붙어 냄새를 만들죠. 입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영순님은 요즘은 말을 조금만 해도 입이 마른다고 하셨어요. 침이 줄면 입속 세균이 활발해지고 그 결과 입에서 나는 냄새가 훨씬 강해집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변화예요. 깨끗하지 않아서 나는 냄새가 아니라 몸이 바뀌었기 때문에 생기는 변화입니다. 그걸 이해하면 해결은 생각보다 훨씬 쉽습니다. 냄새는 씻는 시간이 아니라 씻는 순서와 방법에 달려 있거든요. 냄새의 구십 퍼센트는 세 군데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이영수님께 이제부터 샤워 순서를 바꿔보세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 삼 분이면 충분하죠. 먼저 귀 뒤와 목주름, 겨드랑이, 가슴 밑, 배꼽, 사타구니, 무릎 뒤쪽처럼 피부가 서로 맞닿는 부위부터 씻습니다. 이곳들은 공기가 잘 통하지 않아 노폐물이 가장 많이 쌓이는 곳이에요. 이영수님은 귀 뒤는 평생 비누칠을 안 해본 것 같다고 하셨죠. 그날 이후로는 손끝으로 귀 뒤를 살살 문지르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다음은 두피입니다. 머리카락이 아니라 머리 피부를 씻는다는 생각으로 손끝을 이용해 보세요. 손가락 지문으로 정수리와 뒤통수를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듯 씻으면 피부의 기름과 먼지가 훨씬 부드럽게 떨어져 나갑니다. 이영수님도 머리 냄새가 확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은 발과 발가락 사이입니다. 이곳은 냄새의 마지막 출발점이에요. 양말은 매일 갈아 신지만 발가락 사이를 씻는 분은 의외로 드뭅니다. 비누 거품을 넣고 부드럽게 문지른 뒤 샤워 후에는 꼭 수건으로 발가락 사이를 톡톡 눌러 말려주세요. 이 세 단계만 실천해도 이영수님처럼 가족들이 창문을 여는 횟수가 확 줄었다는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씻는 방법을 바꿨다면 이제는 생활의 흐름을 바꿀 차례예요. 이영수님은 하루에 물 세 컵 정도만 드셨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하자고 했죠. 그 작은 습관 하나로 입이 덜 마르고 입안 냄새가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햇볕도 큰 약이 됩니다. 오전 열 시쯤 햇살이 부드러울 때 십 분만 걷는 것. 그 짧은 산책이 피부의 세균을 줄이고 몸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켜줍니다. 걸으면 땀이 조금이라도 나서 상쾌하다고 하셨죠. 샤워할 때 물의 온도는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건조해져 냄새가 더 심해집니다. 손등이 따뜻하다고 느낄 정도면 충분합니다. 샤워 후에는 꼭 보습을 하세요. 로션을 바르면 냄새가 줄어드는 이유는 건조한 피부가 생기는 각질이 냄새의 원인이기 때문이에요. 피부가 촉촉하면 냄새는 머무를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입니다. 하루 종일 신었던 신발은 다음날 말려줘야 합니다. 신발 속에 베이킹소다를 살짝 뿌려두면 습기를 빨아들여 냄새를 줄여줍니다. 이영수님은 두 켤레를 번갈아 신기 시작했어요. 그 뒤로는 신발 냄새가 거의 사라졌죠. 몸에서 나는 냄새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영수님은 원래 짠 음식을 좋아하셨고 하루 커피 세 잔, 저녁에 막걸리 한 잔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식단부터 천천히 바꿔보기로 했죠. 아침엔 사과 반 개, 점심이나 저녁엔 토마토 반 개. 빨간색 과일과 채소는 몸이 녹슬지 않게 도와주는 음식입니다. 그 덕에 한 달쯤 지나자 피부에서 나는 냄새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또 수분이 많은 오이, 배, 수박 같은 음식도 자주 드셨습니다. 물만큼이나 음식 속 수분도 몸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니까요. 마늘과 양파는 익혀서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냄새가 날까 걱정하시지만 익힌 마늘은 오히려 몸속 냄새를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영순님은 된장찌개에 마늘 한 숟가락을 넣기 시작했고 입냄새가 훨씬 덜하다고 하셨죠. 커피는 하루 한 잔으로 줄이고 술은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 그 대신 보리차를 끓여 드시니 입이 덜 마르고 속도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냄새는 몸에서만 나는 게 아닙니다. 옷, 침구, 신발, 심지어 집안 공기에서도 납니다. 속옷은 매일, 겉옷은 이틀에 한 번 정도 세탁하거나 햇볕에 말리세요. 햇볕은 가장 훌륭한 소독제입니다. 세탁 후 가볍게 다림질을 해주면 남은 습기와 세균이 사라집니다. 침구도 마찬가지예요. 베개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 이불 커버는 두 주에 한 번 정도 세탁하면 충분합니다. 이영순님은 건조기를 활용해 훨씬 수월하게 관리하셨어요. 신발장은 냄새의 창고가 되기 쉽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신발을 꺼내 햇볕에 말리고 작은 컵에 베이킹소다를 담아 신발장 구석에 두면 냄새가 눈에 띄게 줄죠. 그리고 꼭 해야 할 일, 바로 환기입니다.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만 십 분씩 창문을 활짝 열어보세요. 공기가 바뀌면 집의 냄새도 바뀝니다. 이영순님은 이 습관을 들인 뒤 이제는 집안 공기부터 달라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팔 주가 지나고 다시 뵈었을 때 이영순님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표정이 훨씬 밝아졌고 무릎에 손주가 기대도 불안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이젠 손주가 제 옆에 앉아 티비를 봐요. 이게 제일 고마운 변화예요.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냄새를 없앤다는 건 단순히 향기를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자신을 다시 존중하게 되는 과정이에요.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귀 뒤, 두피, 발가락 사이를 씻는 삼 분 루틴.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컵. 하루 두 번의 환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의 냄새는 확실히 줄고 마음의 거리도 훨씬 가까워질 겁니다.